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저 고삼입니다.
제이스 장인 망치를 처음 봤을 때 열여덟 살이었거든요.
그때 제가 한 초육이었을 거예요 아마. <laughs>
그래서 오늘 또 이게 모신 장인분은 망치의 수제자라고 합니다. 맞죠?
맞습니다.
근데 어떻게 연결이 된 거예요, 두 분이?
유튜브를 보다가 그 김망치 형의 그 썸네일을 봤는데 아무것도 없고 그냥, 그냥 그 게임 화면이 떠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 형 좀 썸네일만 제작하면 좀
오, 뭐야, 안목 뭐야?
<laughs> 그래서 제가 혹시 제가 할 수 있을까요?
예.
했는데 네네, 그때 중학교 일 학년 때 잘 받아주셔가지고 그때부터 연이 좀 쌓여서 그 형 거 보고 또 프로 영상도 많이 보고 그냥 다 참고를 해서 이 년 만에 마스터 찍게 됐습니다.
썸네일러를. 예. 예. 아.
일단 제가 시즌 칠부터 제이스를 계속 해왔고 제대, 제이스를 완전 제대로 시작한 건 시즌 구인데 그때 이제 한 일 년 정도 해서 바로 마스터를 찍은 네, 사람입니다.
야. 그럼 몇 살 때 찍으신 거예요?
고일 때 찍었고 중, 네, 네, 중삼 때 이제 다이아를 바로 직행해서 네, 별로 안 걸렸죠.
고일 때 열일곱 살에. 예.
일 등 제가 난리 났죠.
학교에서 난리 났죠, 그냥.
일 등이었어요.
그죠? 피씨방 제발 같이 가져달라고.
아, 그쵸.
예.
피씨방이랑 이제 듀오 해달라고. 네, 그것밖에 없었어요 사실. 얼굴이랑 그게 안 돼서.
예. 아, 아, 그래요? 그 마기꾼인 거예요?
사실 마스크 꼈을 때도 딱히 잘생겨 보이지는.
저도 약간 잘생겼어요.
응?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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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산토끼라고 애들이 많이 불러주긴 하는데 <laughs> 찰져가지고 발을.
아, 거산토끼. 아, 왠지 있을 법한 그런 지명이야.
제우스 선수 친추됐어.
오, 저.
트랩이래. 이게 진짜 유일한 애들한테 자랑거리. 야, 나 제우스랑 친추됐다 하면은 오! 지린다 이러면서 이제 <laughs> 딱 보여주면 좋아하더라고요.
예.
같은 공사년생이니까.
아, 그래요?
솔랭에서 한번 만나서 예, 제우스님이 친추를 주셨어요.
예. 저 몇 년생이게요?
어, 한 구, 사?
와, 씨.
아니에요?
구삼입니다.
아, 근데 좀 그렇게 나이가 많아 보이시진 않은.
아싸, 한 살 어렸다. 그죠?
네, 그 오히려 예전에 그 스튜디오 아예 다른 데서 찍었을 때가 더 좀 나이가 많이. 그 모데카이저 펜타킬을 했을 때 그 기억, 저 그거 봤어요. 아 진짜. 아니 근데 저 진짜, 저 진짜 많이 봤어요.
그걸 봤다고?
제가 제일 찐팬이라고 할 수, 이나 이런.
와, 진짜 흑역사 중 하나인데.
에코님 궁 쓰세요. 그렇죠. 와, 이건 진짜 영혼 같, 와, 그림 같은 한타. 호문학 색상에 quadra penta 좀 주세요. Pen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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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팬티 팬티 아니 펜타.
테스터훈 흑역사가 여러 번이 있는데 일단은 박스 쓰고 온 거랑 다 쓰러져간 스튜디오에서 한 거랑,
<laughs>
바싸 오케이 양호.
제가 이제 테스터훈 게임방이라고 이상한 분장하고 하던 프로그램이 있어요.
네. 아, 아, 본 것 같아요.
예.
아니 이거 다른 사람인데 그냥. <laughs> 아 진짜 너무 웃긴데. 볼매 유튜버.
<laughs> 처음 봤을 때 매력이 없다는 거잖아.
어 근데 저희 팀 닉네임이 다 심상치가 않아요 지금.
Are you Korean 물어볼까요?
이 사람은 한국인이에요. 딱 보면 중국인들이 이런 말 안 해요.
왜죠? 어떻게 알죠?
대답을 안 해요 중국인들은.
일단 밴 한번 해보죠.
사, 오 픽이면 트린을 밴해요. 일, 이, 삼 픽이면은 말파를 밴하고 삼 픽 날먹이 트린이거든요.
네. 너무 쉬운 선택이구나.
네, 너무 쉬워요. 얘는 저도 그냥 개꿀을 빨았어요 마스터에서.
일단은 또 이제 장인 초대석 또 공식 질문입니다. 장인의 스킨.
가벼운 건 이게 진짜 좋은데 좀 생긴 거는 얘고, 제가 예전부터 많이 쓰던 게 얘인데 얘는 이제 좀 늙었어요.
네. 음.
티모 상대로는 무조건 정복자. 그리고 얘는 딜교를 많이 하니까 원래 보통 신발이랑 비스켓 쓰는데 씨엠을 들고, 이 저항이랑 얘 체력차 극복 같은 경우에는 거의 저항을 들고, 체력차 극복 될 때는 이제 클레드랑 블라디 걔네들이 효율이 좋아요.
네. 네. 음.
어, 시작을 했네. 이러면은
좋습니다.
제가 원래 대부분 보통 상대로는 롱 소드 삼 퍼센트 가는데 이 포나, 근데 이 티모는 좀 특이하게 부패를 가요.
가시죠. 예.
그래서 롱 소드 삼 퍼센트 가서 하면은 라인전이 계속 받아먹어야 돼. 얘가 라인을 밀면. 그래서 계속 딜교를 해주면서 하는 식으로.
어. 아, 차라리 나도 유지력으로 간다는 마인드로.
네네. 같이 딜교를 안 하면 얘가 훨씬 좋아요.
예.
얘 초반에는 일 레벨은 티모 상대로 뭐 할 수 있는 게 없고, 얘가 좀 앞으로 나오면, 어, 뭐야, 실명 찍었네.
일단은 네.
실명을 찍으면 이득인 게 얘가 라인 푸시가 안 돼요. 얘 보통 독을 찍는데 얘는 왜 실명을 찍어? 좀 아프네.
이슈가 있었던 두 분, 두 분끼리.
그쵸?
네.
다이애나를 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네. 얼마?
삼 타를 맞을 때는 해머폼으로 방마저가 존재하니까
아, 야, 이런 디테일.
이제 뭐 딱히 죽지만 않으면 제가 텔로 또 복귀하면 되니까.
네. 음.
저 킨드가 밑에 없는 거 보니까 여기 있는 것 같아요. 다이브각을 볼 수도 있는데 이거는 이런 경우에는
아, 이런 식으로 빠르게 라인을 미는 거예요. 다이브 걱정이 있었죠.
어?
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 아 근데 이거 처형인 것 같... 어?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그럼 이득이죠.
네. 물론 퍼블을 주긴 했지만 우린 스펠 하나도 안 뺐죠?
그쵸.
네.
이게 제이스가 선 연운을 가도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는데 티모 같은 상대는 초반에 좀 빡세다 보니까 연운을 톱날 다음에 가야 돼요.
네.
무조건. 탱 아니면은 보통 다 톱날 뒤에 가요.
음. 오, 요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오. 마우스 찍어야겠는데요, 스킬을? 오.
이 비스트 빨면서 잡은 것 같긴 한데 이렇게 하나 더.
와, 뭐야? 그러니까 이로 날리고 다시 풀 써서 붙어가지고 바로 다시 평타.
네네. 좀 멋있어 보여요. 이게 당하면은.
와, 장난 아니네. 아, 포스가 있네요, 이게.
<laughs> 그쵸 그쵸.
예, 멋있다.
이런 top은 끝났죠 사실.
아이고. 와, 근데 딜 엄청 세네 우리. 야, 이거지 러브샷.
어, 깜짝 놀랐네.
오히려 이득이죠?
이득이죠. 이거 라인이 안 박히면 이득이에요.
예. 한번 다시 왔고요.
아, 이게 렌즈를 사야 되는데 깜빡했네요.
예.
이게 티모가 어, 아, 이거 서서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아, 그죠. top laner들은 진짜 이게 중요해. 왜 그러죠? 아, 그죠. 스킬 컨트롤이 안 들려서. 아, 진짜 대박이었다. 와, 방금 Q가 빠진 상태였잖아요.
그쵸, 그쵸.
그럼 너무 불리한 상황인데도 딜을 이겼어.
얘가 내셔가 안 나오면은 계속 이겨요. 안 나오네. 균열을 가네요.
어, 일단은 Q를 미니언에 써서 데미지랑 슬로우 넣고.
얘는 못 맞추, 큐플이라고 못 맞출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게 보통 앞에서 잘 안 맞는 경우가 있어서 그냥 확실하게 마무리하기 위해서 이렇게 붙어줄게.
오! 뭐예요 방금 그거 기술? 예. 아, 아, 그니까요. 저도 그 생각 했거든요. 아, Q를 못 맞추면 어떡하지? 이런, 이런 생각을 했는데
오, 씨. 아!
티모가 안 보입니다. 이거 암살 노리는 거잖아요 지금. 느낌이 싹 돌았는데 지금.
티모 지금, 예, 싹 싸요 지금. 얘가 여기 있나 아마? 여기서 갑자기 촉촉 하면서 나타났어. 촉촉. 오, 나이스. 잡았다.
어, 게임 다 달라진다, 달라진다, 달라진다.
아, 뭐, 뭐.
어! <laughs>
아, 이거
야!
까비.
예.
러브샷 나쁘지 않아요. 악랄하다. <laughs> 진짜.
일단 첫 템은 월식이 좋죠.
월, 무조건 월식. 드락사르를 가는 판은 칼바람.
음.
그리고 제이스는 무조건 아이오니아. 그냥 닌탑이랑 헤르메스는 요즘 잘 안 가요.
예.
제이스로. 그 아이오니아가 이게 진짜 소환사 주, 이 제이스가 풀이 완전 중요한 챔피언이다 보니까 또 싸고.
아. 그러니까 스킬 가속이 중요한 게 아니라 소환사 주문 때문에.
그쵸. 그리고 이 값이 싸다 보니까 포어템이 잘 나오죠.
그러네.
저는 여기서 굳이 사이드를 돌 이유가 없어요. 제이스로 사이드를 돌면 안 돼요. 근데 얘는
그리고 사이드를 돌면 안 되는 이유가 여기 나온 거네요.
어차피 그쵸. 이런 거 또 보여주려고 제가 죽었죠.
보여주시려고. <laughs>
게임이 참 주말이어서.
예.
오, 렌즈 깨졌어요.
로 <laughs>
어, 망했다. 어, 대박. 이제 한쪽. 어, 야! 야, 안 보여.
안돼! 저 렌즈 펴졌단 말이야!
야, 안 보여. 안경을 끼면 또 더 잘해질 거야, 아마. 이 집. 야야야야. 어?
응?
야, 이거 망한 거 같은데? 아.
어, 소렌이 나온다.
아니, 소리 왜 나와? 이 망.
아니.
어, 나이스. 아, 근데 이거 안 끝나요. 무조건 안 끝나고. 진짜 세긴 하네, 이거. 어, 안 죽네.
바로 땡고추 땡.
자, 죽음의 이인조. 겁나 세죠?
죽었고.
오케이. 잡았고. 그렇지!
살아라.
싹 다 컷. 네. 좋았다. 일단 라인전 찢어버리는 방법도 알 수 있었고, 스플릿을 제이스가 하면 안 된다는 것도 볼 수 있었습니다.
리븐 상대로는 롱 소드 삼포를 가면은 이게 안 돼요. 저렇게 점화드는 상대 더더욱 안 돼요. 이 체력이 붙어 있어서 이 팔십이 크거든요.
음,
한 번에 들어오죠.
그러니까 유지력은 좋으나 롱 소드 삼포가, 근데 리븐은 그 유지력이 아니라 깡 붙었을 때의 체력이 중요한 거죠.
그쵸? 맞죠, 맞죠.
이번 룬은 뭐, 예, 예.
또 정복자인데 제이스가 정복자 좋아요. 이게 좀 헤카림이 보통 풀캠이니까 한 삼 분쯤에 와드를 딱 바꾼다고 생각하고 시작하면 돼요. 리븐 구도는 먼저 푸시를 해야 돼요. 얘가 또 날먹을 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얘 열로 올 수도 있는데,
그쵸. 딜교 바로 일단 시작하잖아요.
어, 그죠, 그죠.
지금 왔네, 왔네.
이거는 이렇게 얘가
와, 지금 미쳤다. 역시 리븐은.
가면서 때려주면 또 제이스도 괜찮긴 한데 맞았네요.
오, 나이스.
얘는 이러면 또 플래시 쓰고 쇼부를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예. 이런 식으로 라인 밀고 스킬 이용해서.
망치. 네.
오, 다행이다. 맞았으면 위험했죠.
뭐, 뭐하지?
어, 뭐야? 어?
얘는 잡을만한데?
좋은데? 어, 이걸 손으로 커버한다고?
아, 근데 이건
아,
까비 까비. 이거는 근데 헤카림이 좀 잘 노렸네요.
까비 까비. 예, 이거 헤카림 너무 잘 들어왔다.
역, 역버프를 한지도 몰랐어요 사실.
예, 아, 헤카림한테 죽긴 했지만 방금 라인전 교전 자체는 정말 섬세하고 멋있었네요.
네, 리븐이 좀 근데 막 숙련도가 엄청 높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거 뒷감 방향하면 좋은데. 아씨!
아! <laughs>
아, 와 진짜. 얘는 왜 자꾸 나댈까요?
미스.
피할, 피할 수 있으니까 나댄 거구나. 쏘리.
잘, 자, 자, 잘하네.
오, 잘하는데요?
어, 잡혔다.
안 잡혔어요. 안 죽죠?
오케이, 오.
망치가 있는데 이 사람 좀 잘하네요. 근데 리븐
그러니까요.
좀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비스킷 빨면서.
와, 손싸움 미쳤다 방금.
근데 이게 풀이 없는 구도는 제이스가 훨씬 유리해요. 이런 구도에서.
음, 다가올 방법이 눈에 보이는 것밖에 없으니까.
네, 리븐은 들어오면은 망치로 밀치면 돼요. 근데 이제 풀이 있으면은 그거를 이제 반응을 못하게끔 하니까.
그러면 리신님이 올 것 같은데요?
그쵸, 그쵸. 리신님이 오니까 저는 이제 거기 굳이 무리할 필요 없고, 헤카림 오죠?
네.
이거 왜 무조건 와요.
헤카림 오죠.
지금 이거. 그래서 또, 어? 가, 갔나 하고 딱 이렇게 무빙을 좀 심리전 해주면 헤카림 또 와요. 바보.
와, 그러네. 딱 아슬아슬하게 해줘야 되네.
네. 밀쳐주고 침착까지 하면서.
밀쳐주고
아까비 못 맞췄는데 게이드 잡았죠?
게이드.
이런, 이런 식으로 이게 딱
와, 아니 근데 진짜 쫄깃하게 움직이네요.
헤카림 딱 그 심리를 이용한 거죠. 이것도 라인을 늦게 늦게 처리. 비게입을 써야 되니까.
라인을 같이 정리하면은 제이스가 노이득이에요. 이런 식으로 하면 이게 걸치잖아요.
음.
다시 저는 라인이 먼저 와요.
네.
이게 진짜 꿀팁, 진짜로. 저 tier top laner들이 이걸 모르시고 그냥 눈앞에 미니언 있으니까 팍팍 치면서 하면 라인이 정리되잖아요. 이러면 리븐은 저를 딜교를 못해요. 짜증나죠, 리븐 지금. 빅 웨이브를 쌓았으니까 지금 저는 deny를 할 수 있고.
하고 난 때릴 거 다 때리고.
방금 이 평.
아, 이평이에요 방금?
네, 방금 이 평. 헤카림이 올 것 같긴 해요, 근데 사실.
네, 좀 느낌 나죠. 냄새 나죠.
냄새 좀 나긴 지금 살짝 들려요, 지금.
말 발굽 소리 들리시나요 혹시? 네.
저 오죠? 근데 오렙이라서 사실 죽을 것 같진 않은데.
<laughs> 네.
아, 까비.
와, 아쉽다. 다 땄는데.
예, 까비, 까비. 근데 저 올 거 알고 빤 건데 아쉽네.
아, 네, 그쵸.
이 딜이 한 틱이 모자라서. 또 슈퍼플레이랑 트롤은 한 끗 차이에요.
그죠. 네, 맞아. 진짜 그건 맞아. 예.
예, 진짜로. 방금 땄으면 진짜 완벽한 플레이인데 못 땄으니까.
그쵸. 그래서 저는 그 말도 믿어요. 아이언과 챌린저 한 끗 차이.
아, 그건 좀 뛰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이게 리븐이 또 심리를 보세요. top은 심리를 알아야 돼. 얘가 와드를 왜 박았어? 지 근처에 헤카림이 없으니까 박은 거죠. 리신이
음.
얘 쉴드 없는데?
오, 그냥 솔킬?
예, 너무 세죠, 제이스.
아니, 뭐 이렇게 세냐?
아, 이 개이득인 게 얘 전령까지 들고 가서 이걸 그냥 형님 어
박아주시나요? 안 박아주시네요? <laughs> 왜 저래요?
헤카림이 bottom을 보니까 리신이 붙어주려고.
아, 빠르게 가려고.
네.
그러네. 전령 풀고 나면은 그 빨리 복귀하는 게 사라지죠.
네, 그죠? 이거 한번 타줄까요?
이건 갈만하다. 우리 또 포탑 방패 먹어.
와, 이거 진짜 너무 맛있는데?
우와! 이거 입, 입 딱 벌리고 Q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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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야, 이거 나 아, 이거 게, 게이드, 게이드.
그죠 그죠. 그러니까 방금 샴페인이에요, 샴페인.
네, 샴페인이죠.
네, 샴페인 탁 터트린 거죠. 샴페인 안, 샴페인 안 먹어봤잖아요.
너무 좋아요. 못 먹죠.
그니까요. 아, 이번에는 근데 황금장화?
황금장화 가면 저를 얘 아예 게임 끝날 때까지 못 잡아요. 얘는 점화를 왜 드냐면은 제이스를 그냥 기본적인 방법으로 이길 수 없으니까 드는 건데, 저도 기본적인 방법으로 이길 수 없게 판금을 가는 거죠.
아, 특정 상황.
한번 걸어볼까요? 이거 풀 빼면 이득이, 그냥 서로 빼면 이득이니까.
이거 잡았는데?
이렇게 풀 또 이 평.
오! 그러네! 통통 때리네요?
이 평이 평이랑 시전 시간은 같은데 얘가 반응을 못하는 차이가 크죠.
어, 뭐야, 뭐야.
황금장화라서 저 이거 싸우면 지긴 하거든요.
그쵸. 이것도 역으로 이렇게 돼버리네.
아, 이거, 이거 스턴 안 맞아야 되는데 맞았네.
으, 으, 냥냥. 아, 근데 또 이 리븐 잡으려고 황금장화 갔더니 이제 또 <laughs> 빅토르가 와버리네.
아, 그러니까 빅토르가 top으로 오네.
라인 swap 해버리네.
아, 아쉽네요. 야미. 야, 궁 치면 사니? 아, 그래도 라인전에 이겼으니까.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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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또 라인전 담은 거죠.
라인전 못 이겼으면 묻어가지도 못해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리고 리븐이 활약을 못하죠, 애초에.
그쵸? 얘는 썩었어요, 이미.
못 커서. 예.
정글이 잘하면 게임이 편하다.
좋았다.
넣을게.
다들 아시는 거긴 한데 맨 처음부터 설명하자면 가속 가문을 깔면은 연운 스택이 쌓여요. 두 명이 있으면 또 십이가 쌓이고, 그리고 네, 가속 가문을 세로로 깔면 보세요, 보세요.
아, 그래요?
이거 계속 이렇게 도는 거 오면서 계속 이렇게 더 받고, 가로로 깔면은 없어지거든요 바로.
오. 그쵸, 그쵸.
그 다음에 또 이거는 진짜 모르시는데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뭐가 바뀐 것 같아요?
상대 방마저 깎지 않았나요?
아니, 마순팔이 쌓였어요. 연운이랑 원거리 셔평타요.
오!
이게 스킬 판정이어서 쌓여요. 이게 나 해머는 안 쌓여요.
해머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안 쌓이네.
해머는. 예.
근데 원거리 첫 타가?
네, 이게 스킬 판정에서 쌓이죠? 마순팔이랑. 망치 Q를 보여드리면 이게 그냥 이렇게 되잖아요.
네.
근데 이거를 컨트롤 누르면서 하면 이렇게 캔슬이, 컨트롤이랑 일, 이, 삼, 사 중에 아무거나 누르면, 컨트롤 일, 이, 삼, 사 중에 아무거나 Q 누르면서 된 것 같아요.
오!
예, 이렇게.
어, 됐네!
이 좀 빨라서.
여러분, 저도 합니다. 여러분, 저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보여드릴 게 이 평 아까 말한 건데 이렇게 이렇게 가까이서 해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나는 이렇게 하고서 어, 난 이 평 왜 안 돼?
네.
그냥 이렇게 하니까 안 돼요. 이게 붙어서 해야 돼요. 붙어서. 이렇게 하면 안 될 리가 없어요.
오, 되네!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왜 이 평 안 되는 이유 또 두 가지. 평타를 쓰고 그냥 이를 바로 쓰면 평타 안 나가잖아요. 제가 그래서 아까 보여드렸던 게 이플평이에요.
딜을 맥시멈으로 넣을 수가 있죠.
예, 그쵸. 그냥 완전 뽑아놓은 라인전에서 진짜 이거 근데 많이 써요.
네.
보통 Q플 되는 건 아시죠? 근데 이게 거의 알거든요.
아, 저, 전 처음 알았어요.
보통 큐 이를 이렇게 쓰잖아요.
네.
근데 이 이를 그냥 생각을 하세요. 플 쓸 자리에 이를 쓴다 생각하시면 돼요. Q플 E 이렇게. 그리고 그리고 이걸 아실 건데 초전화를 쓰고 망치 쓰면 이건 아시죠?
아, 이건 알죠.
네, 평, 평, 이 평 이렇게. 이것도 반응을 못 하죠. 이거 평, 평, 이 평 이렇게.
아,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은 반응이 된다. 아니, 반응이 안 된다.
네.
두껍이 넘는 거죠. 자, 하고 Q. 이것도 많이 써요.
오, 도망갈 때 쓸 수 있네요, 이러면.
근데 이거 진짜 유용하고, 근데 얘, 얘도 거의 그냥 이렇게 하면 돼요.
다른 것도 이용, 응용이 되나요? 뭐 늑대나.
실전에서 쓸 수 있는데 막상 하다 보면 도망가잖아요.
<laughs>
보통 도망가서 오씨 하다가 아, 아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으니까 이론상 돼요.
아, 예. 아, 이런 식으로 되는구나.
이렇게 얇은 벽 해서 네, 진짜 될까 말까 이렇게 한번.
아, 붙으면 되네. 이런 식으로 작은 놈.
근데 이거를 실전에서 할 수가 없죠.
예.
그냥 이건 공작 아니면 못해요.
그러네. 예.
여기까지.
아, 좋습니다. 아, 자이언 필드까지 깔끔하네요. 예. 이렇게 모시게 됐는데 시청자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
어, 제가 지금 <clears throat> 고등학생이어서 방송을 또 못하지만 제가 또 수능을 끝나면은 방송을 할 계획이 있고, 나중에 또 제가 그만한 채를 찍게 되면 다시 나와서 또 한번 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요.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오늘은 여기서 컷.
수고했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와우! 승모노가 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멤버십 가입! 멤버십 가입! 멤버십 가, 가입! 지금 가입하세요. 와우!